안녕하세요, 한자입니다. 지금 여기 채팅 관리자 센터 보이시죠? 장난 아니에요. 지금 한글님 산부인과를 다녀왔거든요. 아기, 지금 뱃속에 있는 아기, 우리 열매가 2월달에 태어났는데 딸이에요. 너무 이쁜데, 그리고 그 열매가 잘 있나 초음파 검사하고 지금 집에 오자마자 지금 채팅창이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장난 아니에요. 막 지금 계속 오고 있는데 티저가 떴대요. 여기 보이십니까? 보이십니까? 데스티니? 데스티니 2021년 겨울 쇼케이스 2차 티저 모험가 리마스터 아직 못 봤는데 이게 뭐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들. 한번 보고 얼마나 또 내 마음을, 우리의 심장을 두근두근하게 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이제. 아, 이거 지금, 이거 떴다고 지금 계속 채팅 관리자로 보내주시는 거예요. 와우, 장난 아니고요. 이렇게 보고, 다시. 히어로. 오! 오, 팔라딘 뭐야? 쟤 개 닮았다. 다크나이트는 미리 봤고. 아, 아크메이지는 봤죠? 오, 불독 이쁘다. 오, 비숍도 이미 저희가 봤고. 오, 보호마스터. 오, 머리 길렀네요. 신공도 저번에 봤죠? 아, 나이트로드도 미리 봤고. 섀도우. 아, 듀얼블레이드 더 멋있어졌다. 오, 캡틴! 오, 우리 서펜트! 개멋있다. 오. 야, 좋습니다. 아, 이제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아, 지금 계속 오고 있는데, 아, 감사합니다. 우리 보내주신 에스트들 너무 감사해요. 언제 나오냐? 23일 쇼케이스가 있는 거 아시죠?
치킨에.
뭐야, 이거. 23일날 쇼케이스가 있으니까, 그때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기대되고요. 모험가 리마스터 가자! 보시면 진짜 마지막으로 믿는다, 원키형. 다시 메이플 떡상 가자. 말아먹었으면 진짜 미래가 없어. 제발 잘해줘. <laughs> 난리 났어 지금. 페파 어디가? 그러게 페파 어디 갔냐? 페파는 조금 다른 느낌으로 그냥 패스파인더라서 약간 좀 모험가 중에 약간 좀 다른 모험가죠. 그래서 좀 따로 넣었나봐요. 어쨌든 이렇게 떴다는 거 23일날 또 기대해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